무한의 탑 백 층 깨기 요렇게 깼고, 예, 결투장까지도 이제 제가 목표했던 거 다 완료했고 이제 초월 할게요. 이 초월 태호의 컨텐츠는 끝났습니다. 빵 삼 초, 치피 이십사 퍼센트, 깡공 십이 퍼센트. 자, 이렇게 하면은 뭘 준다는데? 이렇게 오 초월 해버리면 이게 뜬다네요. 와, 근데 스강석 이거 만 오천 원이라고 치면은 삼천 루비에다가 태호 하나 가져갈래? 칠천 루비 가져갈래? 이야, 씨. 아, 뽑기 건 먼저 뽑아보자고. 아, 근데 지금 천 뽑이면 칠십 뽑인데 태호긴 한데 비싼 것 같아요. 맞죠? 솔직히 칠천에 팔천, 만 오천 원 스강석 빼고 해도 일단 내일 모레 연희가 나오지만은 한번 때려보죠, 태호를. 연희 나올 때 천장 치면 되잖아. 구십칠이니까 반천장 친다 생각하고 육십 태호 보고 있는 거 그 다음 결정합시다. 저의 운빨을 믿습니다. Let's get it! 자, 십만 원 아껴보자. 어. 고! 비틱 죄송합니다. 사기 쳐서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진짜 머리 박고 지금 도계자, 도계자 했어요, 도계자. 예, 머리 박았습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진짜. 아, 여러분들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아유, 아이고, 미안합니다. 자, 하나, 둘, Let's get it! 육초월 태호! 어리석구나. 그 어둠 달빛을 가리지 못하거늘 내가 바로 태호. 육초월 이렇게 만들어버립니다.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완전 개이득 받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에 그냥 연이 나오기 전에 육초월 찍어버리면서 십만 원 아끼고 십법의 태호를 메모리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초월 달고요. 사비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육초월 태호가 완성됐습니다. 치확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이템 좀 바꿔줘야겠죠? 오케이, Let's get it. 자, 여기서 이제 게임이 조금 잘 돌아가는 거 보니까 어, 좀 사줄까 싶기도 하고 그래요. 어차피 급한 거 이게 낫거든. 차라리 이게 나음. 오히려 이렇게 가는 게 십만 원에 똑같은 돈, 십만 원 아니가? 똑같은 돈이죠. 이게 더 이득임. 전설 펫이 나을 것 같다고? 아, 진짜 그만큼 전설 펫이 좋아요? 근데 안 쓰고도 할 수 있다. 시간이 걸릴 뿐이지. 제가 그래서 이 초월로 한번 공략해 본 거고, 태호 아이템을 조금 봅시다. 오케이. 기존에는 암살자 껴놨는데 치약 백 퍼센트가 터지니까 육 초월은 이제 추천 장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수자로 넘어가야 돼요. 그리고 치피로 가져가야 돼요. 아, 있었으면 좋겠다. 육성. 자, 얼마나 파밍을 이만큼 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치피, 치피, 약공 이런 거 좋잖아요, 그죠? 자, 골라와요. 일단 요거 약공 있네. 공포 치확. 이제는 치확은 필요 없지. 약공, 속공. 약점, 속공. 치피 때문에 속공, 효적. 치확 필요 없고요, 이제. 공포도 필요 없습니다, 이제. 무조건 치피 해야 돼요. 무조건 치피. 와, 탭이 없긴 하네요. <laughs> 아, 방어가 없긴 하다. 아, 구강 한번 때려볼까?
아, 그래요? 오, 치피 떴는데요? 오, 치피 떴는데요? 어? 치피 삼 떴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게임. Let's get it. 이십사 퍼센트 챙겼고요. 하나 졸업했고, 자, 다음 거 갈게요. 이거 엔드템이라고요? 자, 다음 무기를 한번 체크해 봅시다. 준비해왔다 했잖아요. 아, 약공을 주옵으로 챙겨가기에는 쓰레기다. 치피로 무조건 가져가는 게 좋다. 어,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그럼 치피 삼십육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 챙기자는 거잖아요. 맞죠? 메인으로. 오케이, 오케이. 약공이 터져도 괜찮다 이 말이죠. 오케이, 그러면은 약공, 속공, 치피로 가져갑시다. 속공 있으면 또 피브이피에서 또 좋으니까. 여기서 공포 좋고, 아, 약공 치피가 없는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삼백 퍼센트 맞추려고 지금 저도 계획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이게 쉽진 않아요, 솔직히 게임이. 그게 다 치확은 어차피 무업이라 생각해도 치피 뜨면 이제 마지막, 아, 여기 진짜 엔드인데. 아, 잠깐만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하나 더. 치피! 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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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피. 가자, 가자, 가자. 자, 약공 뜨면 되나? 약공 뜨면 되나? 속공 뜨면 되나? 속공, 약공! 아, 방어가 떠버리네요. 여기에 모든 것을 걸게요, 여러분들. 그냥 갑니다. 치피 만들면 되지, 없으면. 효과 저항. 치피! 아, 이게 제일 기대했는데 이게 안 되네. 자, 무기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 효과 적중. 무기가 엔드급이 안 나오네요. 무기 강화가 안 되겠는데, 여러분들. 펫 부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네 개. 예, 네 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금이니! 아, 다음. <laughs> 바쁘다, 바빠, 지금. 자, 장비 제작 들어가서 아까 전에 육성, 복수자, 방어구랑 무기가 둘 다 없었는데 이백십팔 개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끝내려고. 방퍼 버리고, 방어 버리고, 공퍼! 오케이, 요거 하나 킵. 생명력 버리고, 무기 쪽 너무 없어가지고 무기를 좀 찍어내 볼게요. 생명력 버리고, 치피 베이스 무조건 가져가야 되거든요. 생퍼 버리고, 약점 버리고, 일단 킵 해놓으면 됩니다. 지금 치피를 먹어야 돼서 방퍼 버리고, 약점 버리고, 아, 백십팔 개? 생명력 버리고, 치약 버리고, 생명력 버리고. 와, 무기 너무 안 뜨는데? 흑! 치약 버리고. 와, 근데 이거 방어구가 너무 안 나오거든요, 솔직히. 이거 방어구 투자해야 됩니다, 솔직히. 공포 나이스! 공포 치피! 캬, 나이스! 가자! 두 번째 저로 가자! 요거는 갈만하네요. 일단 무기 하나는 어쩔 수 없이 이거 써야 되네. 공포 뜨든지 치피 뜨든지. 오케이, 치피 뜨면 바로 달린다. Let's get it. 오케이, 공포 게이드.
이 정도면 뭐 준졸업급 안 되겠습니까? 요거 솔직히 도박인데, 어 요거 괜찮다 그래도. 아, 요거는 세 줄 유효거든요. 공포 이건 솔직히 치약은 버린다 치고 치피 띄우면 되잖아. 그럼 바로 또 치피 바로 띄우면 되잖아. 이렇게 딱 깔끔하죠? 그럼 바로 십오까지 달리죠. Let's get it. 이렇게 삼 딱 띄우면 돼요. 끝났죠? 게임 너무 쉬워요. 그 다음에 또 무기 하나, 요거는 또 준 졸업했죠? 공포 핵 판다고요? 영자냐고요? 아유, 게임 뭐 강화 이런 거 제가 많이 해봐가지고 느낌 알아요. 예. 예, 이런 거 십오가 한번 끼면 되고. 자, 이제 방어구 넘어와서 흐름이거든요. 흐름. 뽑기나 이 강화 이런 건 이제 흐름 흐름. 이제 아까 저 공포 베이스에다가 아까 치피 챙기면 되잖아요. 맞죠? 이걸 쓸지 이거를 쓸지는 강화를 좀 더 해봐야 되는 부분이네요. 어, 한 삼백만 원 빨릴 것 같은데? <laughs> 들어가자고. 내 운빨 믿어보자고. 아, 살짝 고민되네. 아, 들어가자고. 오케이. 공포 치피 공포. 오케이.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바로 갑니다. Let's get it. 치피 공포 공 약공 올 유효에 치피까지 일 붙어버리고 깡공에다가 약점까지 그냥 졸업. 감사합니다. Thank you. 물공 삼천칠백, 속공 사십일, 치약은 이제 필요 없고 치피 이백사십에 약공 이백이십오였거든요. 자, 바로 끼웁니다. 치피 일, 공공 약공 일일 붙은 거. 야미. 다음 갑옷 치피 삼 붙은 거. 야미. 자, 깡공 얼마고? 깡공 삼천팔백 벌써. 여기서 무기 아까 전에 치피 삼 붙은 거, 어, 치피 치피 삼 붙은 거 이십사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면 오십, 육십 퍼센트입니다. 깔끔하죠? 치피 삼백 퍼센트 넘었고요. 깡공 삼천팔백. 근데 끝난 게 아니죠. 요거까지 성장시켜서 십오로 만든 다음에 갈게요. 자, 유효는 두 번째, 네 번째입니다. 두 번째, 네 번째 치피밖에 안 보인다. 레스. 아! 자, 생삼으로 어, 생삼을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피 일 붙은 거. 야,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요! 이거잖아요. 사실 계획은 이거였음. 치피를, 아, 공포 나이스 개꿀딱! 앙키모티! 깡공 사천이고요. 치피 삼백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냥, 그냥 졸업이에요. 그냥 오늘 여기까지 오려고 제가 빌드업을 싹 해봤습니다. <laughs> 공포, 제가 말하고도 웃깁니다. 치피 일, 공공, 약공 일, 치피 삼. 하, 더 이상 약하지 않다고요? 다음에 델론즈 넣어볼게요. 한방 딜나게. 델론즈 없이 아, 만 사천밖에 안 뜨네. 약공이 안 떴어요. 아, 약공 뜨면 한 만 칠천 나올 것 같은데.
다음 턴. 아, 크리 안 뜸. 아, 이거 사람 피브이피죠. 아, 맞다. 만 사천이면 다 즉사라고요? 죄송합니다. 개세다고요? 근데 여기서 있잖아요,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줄까요? 델론즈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있어요. 지금 제가 참다가 참다가 라면 먹는 느낌? 포텐을 터트리려고 계속 참았거든요. 존버했거든요. 생방에 한번 보여주려고. 그걸 탁 터트리니까, 오, 유신부터 쓴다고? 잠깐만. 오케이, 안 걸렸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만 삼천 이상 뜬 것 같은데? 만 팔천 떴다고요? 상대방 육, 칠, 팔 초월임. 이 아이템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저 만 팔천 떴어요? 속공 이겼고, 감전 딱 걸었고, 네 명 걸렸고, 태오 뒤를 탁 박아버리면은 한방 컷. 만 사천. 감전 계속 걸려있고, 어, 권능 버텨있고. 어, 잠깐만, 이거 십이 초월이네? 어, 십이 초월 태오도 끝나고. 자, 이렇게 해서 엔드 태오 육 초월 치피 삼백십팔 퍼센트 맞춘 태오를 마무리하겠습니다.